학생인권위원회 공청회 JBS가 취재했습니다. 100주년 기념관 화재 관련 설명회 JBS가 취재했습니다. 봄퍼스와 동아리 홍보제 현장을 JBS가 다녀왔습니다. 사회복지학과 논란, 시대브리핑에서 집중 취재했습니다.
시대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BS 뉴스의 윤희진입니다. 새학기부터 학교가 끊임없이 소란스럽습니다. 지난 15일 인권위원회 관련 공청회가 개최됐습니다. 세무학과 문제를 둘러싼 인권위원회 공청회, 윤혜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2018년 3월 15일 목요일 미래관에서 학생인권위원회 공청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공청회는 공청회 시일 변동 해명, 세무학과 부조리 의혹 사건 조사 미흡 관련 해명, 동아리 내 린치 관련 질문 대응, 향후 인권위원회 활동 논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공청회 시일 변동 해명에서는 3차 인권위원회의 활동 내용 보고가 있었습니다. 세무학과 부조리 의혹 사건 조사 미흡 관련 소명에서는 조사 경위와 인권위원회 내의 회칙 개정 필요성, 소모임 내의 대처 진행 상황에 대한 논의가 이뤄졌습니다. 동아리 내 린치 관련 질문 대응에서는 동아리 린치 및 협박 사건 가해자 중 인권위원회 소속 위원에 대한 해명과 조사 제안, 인권위원회의 대응이 이뤄졌습니다. 인권위원회는 현재 명확하게 밝혀진 사실이 없다는 점을 고려하여 공식적인 조사에 착수하지 않았고 경찰 조사 이후 보고서를 작성해 올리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향후 인권위원회 활동 논의에서는 제보자가 없는 사건 조사에 대한 문제, 세칙 개정과 학생 자치기구로 독립의 필요성, 자유로운 예산 편성의 문제점, 세무학과 고학번의 외압에 대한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사실대로 얘기하십시오. 뭘 받았습니까? 외압이 있었습니까? 사실대로 밝히십시오.
그 세칼 그 회장님한테 그 카페 내 게시물을 열람할 수 있는 권한을 달라고 요청을 해서 카페 가입을 했었는데, 제가 아무래도 그 카페를 관리하는 사람은 아니다 보니까 어떤 범위까지 있었는지는 자세하게 모르겠습니다.
전수조사를 시행하였지만 혐의 없음으로 결론이 났고 이 이후에는 두 분께서 조사를 하지 않으신 걸로 정리하겠습니다.
이날 공청회에서 현재 경찰 조사가 진행 중인 동아리 린치 사건 피해자가 협박 사건에 대한 증거를 제출해 인권위원회에 직접 접수가 이뤄졌습니다.
그 내용이 지금 이 자리에서 읽거나 어떤 공개될 수 있는 것이라면 부분적으로 밝힐 수 있을까요?
그것은 신고인과
5페이지 네 번째 줄부터 약 4줄가량 공개 가능합니다.
그 위쪽 그냥 5페이지 처음부터.
아, 네. 두 번째 줄 위부터 읽겠습니다. 학교에서 징계받으면 교환학생 못 가는 거 알지? 점점점. 2차 가해하지 마. 그리고 동아리 나가. 나 징계 때려봤다. 고소도 해봤다. 사람 대 사람으로 함부로 하는 사람 여기 놔둘 수가 없어 나는.
공청회 이후 학내 커뮤니티에서는 세무학과 고학번이 인권위원회에게 외압을 가한 사건에 대한 학우들의 입장이 게시됐습니다. 학우들은 외압 사건에 대한 인권위원회의 대응에 대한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학내 학우들의 인권 개선을 위해 힘써야 할 인권위원회의 정확한 조사와 확실한 대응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JBS NEWS 윤혜령입니다.
지난 겨울 100주년 기념관 공사장에서 발생한 화재 사건. 학우 여러분들 모두가 기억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 학교 측에서 관련 설명회를 개최했다고 합니다. 김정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3월 6일 화요일 자연과학관에서 100주년 기념 시민문화교육관 화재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이는 지난해 12월 7일 자정을 조금 넘긴 시각 이른바 100주년 기념관 건설 중 발생한 화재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그때 이제 정문 쪽에서 중앙로로 걸어가고 있었는데 그 공사장에서 불길이 막 일고 있더라고요. 그 심상치 않다고 생각이 들어서 바로 신고를 했고요. 그 경찰분들하고 잠깐 얘기도 했었는데 이제 그때 혹시 그 방화 가능성을 검토하시는지 이제 공사장 문이 열려 있진 않았나 물어보시길래 이제 그때 열려 있진 않았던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안 열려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화재는 약 3시간에 걸쳐 진압됐습니다. 그러나 화재의 원인은 약 한 달간 진행된 동대문 소방서의 조사에도 밝혀지지 못했습니다. 당시 주요 공사는 지상 6층에서 이뤄졌으나 화재는 지하 3층 주차장 구간의 천장에서 발생한 것입니다. 이어 시설과는 화재 당시 폭발이나 소음의 원인에 대해 단열재 물질을 담고 있던 드럼통이 터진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또한 화재로 인한 인명사고는 없었음을 밝히며 100주년 기념관의 지하 3층과 전기설비가 일부 소실되는 재산 피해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진 설명회에서는 화재 이후 정밀안전진단 결과와 보수보강 계획 등의 일정에 대한 내용이 논의됐습니다. 시설과는 정밀안전진단업체를 통한 조사 결과 건물 구조에 전혀 문제없다는 결론을 받았으며 공사를 다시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화재 피해 등급을 1급에서 5급까지 나눠 상급부터 5급까지 보수공사를 진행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어 6월 25일 열리는 준공식은 예정대로 진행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많은 구성원의 기대를 안고 있는 100주년 기념관, 안전사고 없는 건설이 이뤄져야 할 것입니다. 이상 JBS NEWS 김정우입니다.
여러 불미스러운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지만 캠퍼스에는 조금씩 봄이 찾아오고 있는 듯합니다. 우리 대학에서도 봄을 맞이해 작은 축제와 동아리 홍보제를 함께 열었다고 합니다. JBS에서 그 활기찬 현장을 담아왔습니다.
캠퍼스 안에 따뜻한 봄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지난 13일부터 15일 3일간 축제 봄퍼스 동아리 홍보제가 진행됐습니다. 중앙로에는 동아리 부스가 설치돼 학우들이 직접 동아리 활동을 체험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며 다채로운 동아리 공연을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취미 활동 많은 신입생들 앞에서 시연하면서 그게 곧 동아리 홍보도 되고 하니까 되게 좋은 기회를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학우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 또한 준비됐습니다. 동아리 연합회는 부스 콘텐츠 체험 스티커를 8개 이상 모은 후 제출하면 추첨을 통해 선물을 주는 이벤트를 열었습니다. 총학생회 측은 보물찾기 이벤트를 통해 푸드트럭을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식권을 제공했습니다.
되게 다양한 뭐 이벤트나 아니면 부스마다 뭐 게임 같은 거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이 외에도 단과대학별 부스 운영, 총학생회비 오프라인 수납 부스 설치 등을 통해 학우들의 교내 자치활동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이상 JBS NEWS 윤희진입니다.
오는 27일부터 29일 3일간 우리 학교의 100주년인 2018학년도를 이끌어갈 총학생회장단이 결정되는 투표기간입니다. 우리의 미래를 위한 한 표의 권리. 여러분들이 권리를 행사할 때 비로소 그 의미가 실현되는 것입니다. 꼭 소중한 한 표 행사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JBS NEWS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3월 26일부터 3월 28일까지 수강신청 교과목 취소 기간을 공지합니다. 3월 30일까지 제1공학관 앞에 위치한 시대텃밭 분양 신청이 가능합니다. 4월 6일까지 2018학년도 1학기 창업동아리 활동단체를 모집합니다. 3월 26일까지 우리 대학 방송국 JBS의 59기 수습국원을 모집합니다.